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짱가네 중고차입니다. 네, 오늘은 즐거운 금요일입니다. 불금이네요. 불타는 금요일. 네, 금요일에 맞춰서 불금, <laughs> 불금용 예, 수입차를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. 아우디 이천십이 년 아우디 에이식스 콰트로 모델이에요. 삼 점 영. 네, 이 차는 저랑 같이 사무실에 있는 동업을 하고 있는 김용현 과장님이 직접 몰고, 몰던 차예요. 이번에 차를 벤츠 벤츠 노래를 부르더니 벤츠로 바꿨어요. 그러면서 내놓은 차인데요. 수리도 싹 해놨고 미션 같은 부분도 이제 다 수리를 해놨어요. 그리고 카메라 좀 보-, 네, 전면 부분이고, 그리고 썬팅을 최근에 했-, 했어요. 계속 타려고 썬팅을, 미러 썬팅을. 아주 이쁘죠. 네, 딜러가가 사십만 원이니까 소비자가 뭐 한 엄청 비싸겠죠. 이렇게 싹 해놨어요. 삼 점 영 티디아이 경유차고요. 콰트로고요. 흰색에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가량 탔고요. 십이 년식이고요. 여기 잠깐 보여드릴까요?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이 차는 김용현 과장이 타던 차기 때문에 더 김용현 과장이 설명을 잘 할 것 같아서 제가 특별히 모셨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네. 이 차량은 제가 한 팔 개월 동안 운행하던 차량이고요.
네.
우선은 어, 교환 부위는 휀다랑 뒷문짝, 앞문짝 교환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미션 수리 사월 달에 했고 미션 보증서까지 제가 지금 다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.
네, 그러면 안에 타서 한번 설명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 아우디 에이식스 삼 점 영만의 좀 특별한 점이 있을까요? 벤츠를 타보시니까 좀 느낀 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?
어, 우선 가속이라든가 아니면 승차감 이런 게 벤츠보다는 아우디가 훨씬 낫고요. 그리고 뭐랄까 뭐 옵션에 대한 것도 아우디가 조금은 더 좋아요.
아, 아우디가. 그러니까 젊은 층이 좀 이렇게 밟는 용도로는 아우디가 좀 낫다.
네네.
네, 김용현 과장은 이제 애가 둘이니까 더 안정적이고 또 중후한 맛의 벤츠를 가신 거고요.
네.
네, 그러면 뭐 안에, 안에 옵션이나 이런 부분들은 뭐 설명 안 드려도 알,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. 아우디 정도 보시는 분들이라면은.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키로수가, 키로수가 지금 이십이만 칠천팔백육십팔인가요? 네, 이렇게 돼 있는데 키로수가 좀 많아요. 김용현 과장님이 이거 몇만 킬로대 사셨죠?
이게 제가 이십만 대 가지고 온 차량이에요.
네, 이십만이요. 그 이십만 넘는 차 사실 때 고민하신 분들을 위해서 뭐 구매, 그러니까 선택할 때 요령, 요령이라던가 또 특별히 어디를 좀 더 중점적으로 봐야 된다던가 그런 점이 있을까요?
우선 아우디는 이제 뭐 들었다시피 뭐 유리 미션, 유리 미션 이렇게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. 저도 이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다가 네, 미션을 제가 수리를 했고요. 제가 찜찜해 갖고 미션 수리를 했고, 그리고 뭐 엔진이라던가 뭐 이런 거는 다 짱짱해서 손을 안 댔어요. 그리고 제가 차를 가지고 와서 이제 좀 깔끔한 성격이다 보니까 뭐 썬팅이랑 이런 건 제가 다 했고요. 그리고 타이어 네 짝 다 다 교환이 됐고, 뭐 따로 손보실 건 없어요. 그리고 합성유도 제가 집어넣었기 때문에, 뭐 최근에 갈았기 때문에 뭐 오일도 지금 바로 교환하실 필요는 없고요.
아, 그럼 이 차를 구매해서 뭐 특별히 엔진 오일이나 미션 오일 뭐 이런 부분, 또 정비나, 정비라던가 다 저는 알지만, 예, 소비자분들은 모르시니까 특별히 뭐 손댈 건 없다 이 말씀이시죠?
네네.
네. 네. 금액은 얼마 생각하고 계세요?
제가 지금 금액은 천구십 생각하고 있고요. 다른 차들보다, 사고차들보다는 금액이 확실히 좀 저렴하죠. 저렴하고, 우선 이제 옵션 같은 경우도 얘가 다른 차 같은 경우는 에이치유디라든가 통풍 시트가 안 들어가는데 제 건 에이치유디 통풍 시트, 네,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고요.
네. 또 타시면서 특별 뭐 또 이렇게 불편한 점이나 그런 점은 없으셨고요.
불편한 점은 없었고, 장점이라면 연비.
연비 얼마나 나올까요?
예.
연비가?
고속 올리면은 한 십칠 점 몇 정도 나와요. 한 십팔 킬로미터 조금 안 되게 나와요.
어우, 잘 나오네요. 네, 그러면은 간단하게 시운전 해보고요. 뭐 잡소리라던가 소리 한번 들어보고요. 그 다음에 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출발하겠습니다. 외제차다 보니까 시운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차 컨디션이 어떤가에 따라서. 네, 에이치유디가 지금 보일지 모르겠는데 안 보이네요. 아, 보이네요. 네, 보입니다. 에이치유디 보이시죠? 네, 햇빛에 가려서 그러는데 보이네요. 네, 썬루프도 수입차 구매하실 때, 어, 여기 구리스 좀 발라야 되겠네요. 원래 이런 소리가 안 났었는데 저도 많이 탔었는데. 네, 에이치유디 잘 보이시죠? 어, 이렇게 해야 보이는구나. 네, 영 킬로미터 이렇게 나오네요. 네, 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입차를 구매하실 때 한 가지 팁은 시운전을 꼭 해보시고, 그 다음에 기능들을 다 해보세요. 이게 차량이 특히 뭐 유리, 유리 같은 부분도, 유리창 윈도우 같은 부분도 내려가고 올라가나 이런 거, 도어락 다 확인을 하세요. 다 돈이 많이 들어요. 국산차보다 당연히 비쌀 수밖에 없으니까 한 번씩 꼭 다 확인을 해보시고요. 내비도 정, 정상 작동되는지, 블박이나 내비 뭐 다 정상 작동은 되니까, 네, 다 잘 되고, 에어컨이랑 라디오 한번 켜보실 수 있을까요?
네, 라디오 잘 나오고요. 제가 이거 초점이 너무 안 잡혀서 찾아봤더니 이거 울트라가 초점 문제가 좀 있더라고요. 네, 잘 작동되죠? 네, 이렇게 되시고 특별한 문제점은 없고요. 한 가지 뭐 이거, 이거 좀 삐그덕거려서 지금 껴놨다고 하시는데 이거는 사실 때부터 이랬대요. 근데 뭐 타시는데 전혀 지장되는 부분은 아니니까. 네, 가격적으로 굉장히 차가 저렴하니까 참고하시고, 네, 이상으로 뭐 영상을 마치겠고요. 뭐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, 제가 주차하는 모습 한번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리고요. 네, 뒷좌석 공조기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트렁크, 트렁크도 아주 넓습니다. 네, 깔, 깔끔하게 정리가 잘, 잘 돼 있는 모습이고요. 네, 깔았네요. 이거를 에이식스 해가지고 깔았네요. 안에까지 아주 깔끔하게, 네, 잘 돼 있습니다. 네, 주차하는 모습 보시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이 차를 굉장히 많이 타고 다녔어요. 뭐 김용현 과장이랑 집도 가깝고 뭐 일 볼 때나 밥 먹으러 갈 때 많이 타고 다녀서요. 천구십입니다, 여러분. 천구십에 저도 수입차 오너가 될 수 있습니다. 기본적인 수리 싹 다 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아우, 굉장히 이쁘네요. 더 뭐 큰 돈 들어갈 일 없고요. 미션, 유리 미션인데 미션까지 수리를 해놓고 보증서까지 있습니다. 네, 잘 보셨죠? 네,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다음에 봬요.